할렐루야, 김수남 권사와 2021년 성경 일독 통독하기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또 하나님 말씀 앞에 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저희가 오늘은 벌써 말씀 읽기 75번째 시간입니다. 2021년 3월 16일 화요일입니다. 네, 벌써 날짜가 금방금방 지나고 3월도 중순이 되었습니다. 토론토도 날씨가 지금 약간 또 기온이 내려왔는데 그래도 진짜 봄 그 햇살이 가득하고요. 또 그 신선한 봄 향기가 정말 바람 타고 솔솔솔 오는 그런 좋은 날씨가 또 이어져서 감사합니다. 약간 쌀쌀한 기운은 있는데요. 그래도 햇살은 완전히 진짜 봄이라는 그 느낌으로 더 정말 꽃들이 피어날 기대가 또 더해집니다. 저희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8장, 9장, 10장까지 3장 읽겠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이제 사무엘이 그 사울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제 왕이 되게 하는데 그 전에 이제 백성들이 왕을 세워 주기를 많이 바랍니다. 그래서 그 왕을 세운다는 것 자체가 불신앙이라는 그런 생각을 사울은 하는데, 아니 그 사무엘이요. 그러면서도 일단 백성들이 원하는 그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울이 사무엘을 만나게 되고 또 사무엘이 사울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우고 이제 그래서 사울이 이스라엘의 첫 왕이 됩니다. 오늘 저희가 읽을 8장, 9장, 10장에는 그 내용이 나오는데요. 10장 그 내용 중에 보면은 10장 3절 정도일 거예요. 베델로 올라가는 그 부분에 나오는데, 베델이라는 것은 아브라함과 또 야곱이 하나님께 단을 쌓았던 곳인데, 그래도 그 정말 아직 여호와께 예배드리는 그런 것이 남아 있다는 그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베델이라는 의미 자체가 정말 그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단을 쌓는 그런 것이니까요. 오늘 또 읽은 말씀 중에 그 10장 3절 같은데 거기 베델이 나올 때 우리가 또 창세기 저희가 읽을 때 12장 8절에랑 또 28장 18절 거기에 베델이 나왔었는데요. 정말 특별한 의미가 있는 그 지명입니다. 오늘 또 우리가 말씀 읽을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던 그 모습들, 또 저희가 그동안 읽어왔던 하나님 나라 이야기 가운데, 말씀 가운데 또 이렇게 새겨볼 수 있는 그런 연결되는 그런 이야기들이어서 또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또 저희가 말씀 읽기 전에 잠깐 제가 기도드리고 읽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저희가 오늘 사무엘상 8장, 9장, 10장 읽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백성들이 또 원하고 요구하니까 하나님 아버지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을 세우시고 또 왕 기름 붓게 하시고 왕으로 세우셨는데, 하나님 아버지 또 저희들이 원하는 것은 하나님 또 들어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하나님께 구하더라도 정말 하나님 뜻에 합당하고 하나님이 또 기뻐하시는 일에 아버지 저희가 아버지 하나님 쓰임 받을 수 있도록, 또 그리고 간구할 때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욕심이 아니라 정말 진정으로 하나님 뜻에 합당하고 하나님 기뻐하실 일들을 저희가 또 간구하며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응답해 주는 것을 삶으로 체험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오늘 또 읽는 말씀 가운데 주님 저희들 깊이 만나주시고 또 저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더 하나님을 잘 알아가게 하시고 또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사랑과 은혜를 더 깊이 체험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 또 말씀 앞에 모일 수 있게 하신 신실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리며 사랑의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그러면 8장, 사무엘상 8장 읽겠습니다. 백성이 왕을 요구하다. 8장. 사무엘이 늙음에 그의 아들들을 이스라엘 사사로 삼으니 장자의 이름은 요엘이요 차자의 이름은 아비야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사사가 되니라. 그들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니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5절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같이 내게도 그러하는도다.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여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가르치라. 10절 사무엘이 왕을 요구하는 백성에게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말하여 이르되 너희를 다스릴 왕의 제도는 이러하니라. 그가 너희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의 병거와 말을 어거하게 하리니 그들이 그 병거 앞에서 달릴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아들들을 천부장과 50부장을 삼을 것이며 자기 밭을 갈게 하고 자기 추수를 하게 할 것이며 자기 무기와 병거의 장비도 만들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딸들을 데려다가 향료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떡 굽는 자로 삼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에서 제일 좋은 것을 가져다가 자기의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15절 그가 또 너희의 곡식과 포도원 소산의 십일조를 거두어 자기의 관리와 신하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노비와 가장 아름다운 소년과 나귀들을 끌어다가 자기 일을 시킬 것이며 너희의 양떼의 10분의 1을 거두어 가리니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라. 그날에 너희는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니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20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백성의 말을 다 듣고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하시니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성읍으로 돌아가라 하니라. 9장입니다. 사울이 사무엘을 만나다. 베냐민 지파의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그는 아비엘의 아들이요 스롤의 손자요 베고랏의 증손이요 아비야의 현손이며 베냐민 사람이더라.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사울이 아버지 기스가 암나귀들을 잃고 그의 아들 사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한 사환을 데리고 가서 암나귀들을 찾으라 하매 그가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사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였고 사알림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그곳에는 없었고 베냐민 사람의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니라.
5절 그들이 숩 땅에 이른 때에 사울이 함께 가던 사환에게 이르되 돌아가자. 내 아버지께서 암나기 생각은 고사하고 우리를 위하여 걱정하실까 두려워하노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보소서 이 성읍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존경을 받는 사람이라 이라. 그가 말한 것은 반드시 다 응하나니 그리로 가사이다. 그가 혹 우리가 갈 길을 가르쳐 줄까 하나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우리가 가면 그 사람에게 무엇을 드리겠느냐? 우리 주머니에 먹을 것이 다 하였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릴 예물이 없도다. 무엇이 있느냐 하니 사환이 사울에게 다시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내 손에 은 한 세겔의 4분의 1이 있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려 우리 길을 가르쳐 달라 하겠나이다 하더라. 옛적 이스라엘 사람이 하나님께 가서 물으려 하면 말하기를 선견자에게로 가자 하였으니 지금 선지자라 하는 자를 옛적에는 선견자라 일컬었더라. 10절 사울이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내 말이 옳다 가자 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 성읍으로 가니라. 그들이 성읍을 향한 비탈길로 올라가다가 물 기르러 나오는 소녀들을 만나 그들에게 묻되 선견자가 여기 있느냐 하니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있나이다. 보소서 그가 당신에게 앞서갔으니 빨리 가소서. 백성이 오늘 산당에서 제사를 드림으로 그가 오늘 성읍에 들어오셨나이다. 당신들이 성읍으로 들어가면 그가 먹으러 산당에 올라가기 전에 곧 만나리이다. 그가 오기 전에는 백성이 먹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제물을 축사한 후에야 청함을 받은 자가 먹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지금 올라가소서 곧 그를 만나리이다 하는지라. 그들이 성읍으로 올라가서 그리로 들어갈 때에 사무엘이 마침 산당으로 올라가려고 마주 나오더라. 15절 사울이 오기 전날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게 하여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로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았노라 하셨더니 사무엘이 사울을 볼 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다스리리라 하시니라. 사울이 성문 안 사무엘에게 나아가 이르되 선견자의 집이 어디인지 청하건대 내게 가르치소서 하니 사무엘이 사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선견자니라. 너는 내 앞에서 산당으로 올라가라.
너희가 오늘 나와 함께 먹을 것이요 아침에는 내가 너를 보내되 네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네게 말하리라. 사흘 전에 잃은 네 암나귀들은 염려하지 말라. 찾았느니라. 온 이스라엘이 사모하는 자가 누구냐? 너와 네 아버지의 온 집이 아니냐 하는지라. 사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니이까. 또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니이까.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말씀하시나이까 하니 사무엘이 사울과 그의 사환을 인도하여 객실로 들어가서 청한 자 중 상석에 앉게 하였는데 객은 30명 가량이었더라. 사무엘이 요리인에게 이르되 내가 네게 주며 네게 두라고 말한 그 부분을 가져오라. 요리인이 넓적다리와 그것에 붙은 것을 가져다가 사울 앞에 놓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보라, 이는 두었던 것이니 네 앞에 놓고 먹으라. 내가 백성을 청할 때부터 너를 위하여 이것을 두고 이때를 기다리게 하였느니라. 그날에 사울이 사무엘과 함께 먹으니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기름을 붓다. 25절입니다. 그들이 산당에서 내려 성읍으로 들어가서는 사무엘이 사울과 함께 지붕에서 담화하고 그들이 일찍 일어날새 동틀 때쯤이라. 사무엘이 지붕에서 사울을 불러 이르되 일어나라, 내가 너를 보내리라 하매 사울이 일어나고 그 두 사람 사울과 사무엘이 함께 밖으로 나가서 성읍 끝에 이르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사환에게 우리를 앞서게 하라 하니라. 사환이 앞서가므로 또 이르되 너는 이제 잠깐 서 있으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더라. 아멘. 10장입니다. 이에 사무엘이 기름병을 가져다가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맞추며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게 기름을 부으사 그의 기업의 지도자로 삼지 아니하셨느냐. 네가 오늘 나를 떠나가다가 베냐민 경계 셀사에 있는 라헬의 묘실 곁에서 두 사람을 만나리니 그들이 네게 이르기를 네가 찾으러 갔던 암나귀들을 찾은지라. 네 아버지가 암나귀들의 염려는 놓았으나 너희로 말미암아 걱정하여 이르되 내 아들을 위하여 어찌하리요 하더라 할 것이요.
3절 네가 거기서 더 나아가서 다볼산 상수리 나무에 이르면 거기서 하나님을 뵈오려고 벳엘로 올라가는 세 사람을 만나리니 한 사람은 염소 새끼 셋을 이끌었고 한 사람은 떡 세 덩이를 가졌고 한 사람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진 자라. 그들이 네게 문안하고 떡 두 덩이를 주겠고 너는 그의 손에서 받으리라. 5절 그 후에 네가 하나님의 산에 이르리니 그곳에는 블레셋 사람들의 영문이 있느니라. 네가 그리로 가서 그 성읍으로 들어갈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산당에서부터 비파와 소고와 저와 수금을 앞세우고 예언하며 내려오는 것을 만날 것이요. 네게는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 이 징조가 네게 임하거든 너는 기회를 따라 행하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너는 나보다 앞서 길갈로 내려가라. 내가 네게로 내려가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리니 내가 네게 가서 네가 행할 것을 가르칠 때까지 7일 동안 기다리라. 그가 사무엘에게 떠나려고 몸을 돌이킬 때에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셨고 그날 그 징조도 다 응하니라. 10절 그들이 산에 이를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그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크게 임함으로 그가 그들 중에서 예언을 하니 전에 사울을 알던 모든 사람들이 사울이 선지자들과 함께 예언함을 보고 서로 이르되 기스의 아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고 그곳에 어떤 사람은 말하여 이르되 그들의 아버지가 누구냐 한지라. 그러므로 속담이 되어 이르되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더라. 사울이 예언하기를 마치고 산당으로 가니라. 사울의 숙부가 사울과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디로 갔더냐? 사울이 이르되 암나귀들을 찾다가 찾지 못함으로 사무엘에게 갔었나이다 하니 15절 사울의 숙부가 이르되 청하노니 사무엘이 너희에게 이른 말을 내게 말하라 하니라. 사울이 그의 숙부에게 말하되 그가 암나귀들을 찾았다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하더이다 하고 사무엘이 말하던 나라의 일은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사울이 왕으로 뽑히다. 17절 사무엘이 백성을 미스바로 불러 여호와 앞에 모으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고 너희를 애굽인의 손과 너희를 압제하는 모든 나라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하셨거늘 너희는 너희를 모든 재난과 고통 중에서 친히 구원하여 내신 너희의 하나님을 오늘 버리고 이르기를 우리 위에 왕을 세우라 하는도다. 그런즉 이제 너희의 지파대로 1000명씩 여호와 앞에 나오라 하고 20절 사무엘이 이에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베냐민 지파가 뽑혔고 베냐민 지파를 그들의 가족별로 가까이 오게 했더니 마드리의 가족이 뽑혔고 그 중에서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혔으나 그를 찾아도 찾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그들이 또 여호와께 묻되 그 사람이 여기 왔나이까? 여호와께서 대답하시되 그가 짐 보따리들 사이에 숨었느니라 하셨더라. 그들이 달려가서 거기서 그를 데려오매 그가 백성 중에 서니 다른 사람보다 어깨 위만큼 컸더라. 사무엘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보느냐? 모든 백성 중에 짝할 리가 없느니라 하니 모든 백성이 왕의 만세를 부르니라. 25절 사무엘이 나라의 제도를 백성에게 말하고 책에 기록하여 여호와 앞에 두고 모든 백성을 각기 집으로 보내매 사울도 기브아 자기 집으로 갈 때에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된 유력한 자들과 함께 갔느니라. 어떤 불량배는 이르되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고 멸시하며 예물을 바치지 아니하였으나 그는 잠잠하였더라. 아멘. 네, 사울이 정말 드디어 왕으로 세워졌습니다. 이스라엘 첫 번째 왕이에요. 정말 사울이 처음에 이렇게 세워질 때는 정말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정말 자기가 이렇게 할 그런 제목이 아니라는 그런 정말 이렇게 순전한 그런 겸손한 마음이었는데 우리가 앞으로 또 읽게 될 텐데 사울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또 범죄하고 다윗에게 또 시기 질투가 생겨서 또 그런 범죄하는 일이 생기는데요. 오늘은 정말 이렇게 사울의 그 준수한 외모와 어깨 위에만큼 더 컸더니 정말 키도 정말 크고 그때 그 시대의 사람들에 비하면은 몸집도 크고 준수하고 정말 잘생기고 또 여러모로 그 왕으로 세우기에 적합한 사람이었음을 오늘 읽는 말씀 중에서 볼 수 있습니다. 저희도 정말 하나님을 처음 만날 때 그런 순수했던 그런 신앙, 첫사랑을 항상 기억하면서 정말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그런 인간적인 욕심이나 그런 시기 질투 같은 감정을 잘 컨트롤할 수 있는 그 은혜를 말씀을 읽으면서 말씀 안에서 오직 하나님이 그 정말 간섭해 주시고 주장해 주시기를 늘 간구해야 되겠습니다. 살다 보면은 진짜 이렇게 욕심도 생기고 또 사람들 이렇게 제게 막 이렇게 힘들게 하거나 좀 상처 주는 사람이 있거나 또 모함하거나 참 그런 사람들도 만나기도 하는데요. 그럴 땐 참 마음도 안타깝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믿는 믿음이 얼마나 진짜 놀랍고 감사한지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면은 진짜 이렇게 마음의 평안도 찾을 뿐더러 우리에게 이렇게 힘들게 한 그 사람들까지도 위해서 기도하게 되고 품고 기도할 수 있는 그거 그리고 또 이해해주고 또 용서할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고 그런 부분들을 경험할 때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예수님을 몰랐으면은 아마 이렇게 인간적인 그 마음속에 이렇게 화들이 이렇게 있을 텐데요. 놀랍게도 저는 진짜 예수님 믿음 덕분에 이렇게 마음속에 막 누가 이렇게 미워하거나 이렇게 막 속상해서 이렇게 쌓여있는 그런 화 같은 게 없는 게 너무 <laughs> 감사해요. 그러니까 속히 속히 이렇게 풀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참 놀랍고 그것이야말로 진짜 예수님 믿는 가장 큰 복임을 항상 감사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물론 저도 뭐 이렇게 좀 속상해서 좀 뭐 저런 사람이 다 있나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도 저희가 진짜 기도하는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기도하다 보면 아이고 제가 잘못한 것들을 이렇게 발견하게 되니까요. 아, 그 사람 입장에선 그럴 수 있었겠다. 그런 이해가 되고 저도 더 조심하게 되고요. 물론 뭐 진짜 황당하고 뭐 진짜 우리나라 말로 황당하다고 표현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사실 또 한두 번 겪기도 했는데요. 그래도 정말 진실은 또 이렇게 오해된 거는 항상 시간이 지나면 또 풀려지더라고요. 그런 거 볼 때 우리가 막 그거를 막 나서가지고 그 당시에 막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게 살아가면서 삶의 그런 지혜로 얻어지는, 터득되는 그런 은혜가, 지혜 같습니다. 삶의 지혜요. <laughs> 그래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 말씀 읽고 주님 안에 거한다는 이 놀라운 복이, 새삼 감사합니다. 그 평안을 누릴 수 있는 평안의 복이 예수님 믿은 덕분이라는 고백이 항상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울이 정말 그 처음에 주님께 쓰임 받을 때 그런 자세로 계속 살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 생각을 하면서요. 저희도 정말 순간순간 하나님 앞에서 더 이렇게 겸손하게 저희들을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울이 지금 이런 모습으로만 계속 살았으면 너무 좋았겠다 싶은 그런 <laughs> 생각도 들고요. 네, 정말 하나님의 또 섭리하심이 계시고 또 하나님이 뜻하신 그런 역사 안에서 또 그렇게 진행된 거라 생각하면요. 저희도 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을 또 하시니까 모든 순간순간이 하나님의 그런 섭리 안에 있다는 그 생각을 하면은 이래도 감사 또 저래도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진짜 이렇게 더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말씀 또 3장 읽었고요. 내일도 저희가 3장 읽겠습니다. 11, 12, 13장 내일도 읽을 텐데요. 정말 매일매일 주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 또 공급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또 지혜로 오늘 또 범사 승리하시고요. 내일 말씀 또 읽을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호와 샬롬.